잔잔한 바람이 나무잎 사이로 스며드는 소리가 들립니다. 오늘 우리는 불안과 걱정으로 지친 마음을 내려놓고 부처님의 지혜 속에서 평안을 찾으려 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괴로움에서 벗어나려면 먼저 그 마음을 알아차려야 한다. 지금 이 순간 숨을 고르게 들이쉬고 내쉬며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바라봅시다. 걱정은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그림자이고 불안은 이미 지나간 과거의 흔적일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의 마음은 고요합니다. 한장 불안의 뿌리를 이해하다. 부처님은 고통의 근원을 집착과 무명이라 하셨습니다. 불안은 무언가를 붙잡고 싶지만 붙잡을 수 없을 때 생기며, 걱정은 변화할 수 없는 과거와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쥐려 할 때 자라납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집착하는 것은 괴로움이고 내려놓는 것은 평화다. 우리는 종종 생각합니다. 내일은 더 잘 되어야 한다. 실패하면 안 된다. 누군가 나를 인정해야 한다. 하지만 이런 생각이 쌓일수록 불안의 짐은 무겁습니다. 그 짐을 내려놓을 때 진정한 자유가 시작됩니다. 두 장. 마음 챙김의 힘 8분. 부처님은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모든 것의 근원이다. 마음이 맑으면 말과 행동도 맑아진다. 우리가 느끼는 두려움과 걱정은 대부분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상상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지금 이 순간 호흡이 오고 가는 이 자리에서만 존재합니다. 조용히 호흡에 집중해 보십시오. 숨을 들이쉴 때 들숨이라고 마음속으로 말하고, 숨을 내쉴 때 날숨이라고 알아차리며 그저 지켜봅니다. 이 단순한 알아차림이 불안한 파도를 잔잔하게 가라앉힙니다. 세 장. 놓아버림의 지혜. 석가모니 부처님은 집착을 놓는 것이 가장 큰 해탈임을 강조하셨습니다. 가지려 하면 괴로움이 생기고 내려놓으면 평화가 찾아온다. 우리가 바꾸려 애쓰는 것 중 많은 부분은 사실 우리의 통제 밖에 있습니다. 타인의 마음, 세상의 흐름, 시간이 흘러가는 방향, 그 어떤 것도 우리의 뜻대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붙잡으려 할 때 마음이 괴롭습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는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 보십시오. 그렇구나. 그것도 지나가리라. 이 한마디는 부드럽지만 강한 놓아버림의 지혜입니다. 네 장. 자비와 용서의 길. 부처님은 가르치셨습니다. 원망은 원망으로 사라지지 않는다. 자비로서만 끝난다. 우리가 불안을 느낄 때 그 이면에는 자신을 향한 불만과 타인을 향한 원망이 숨어 있습니다. 마음을 열어 자신과 다른 이들을 용서해 보십시오. 완벽하지 못했던 지난날의 나를, 서툴렀던 사람들을 따뜻한 눈으로 바라봅니다.
용서란 그들의 행동을 옳다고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행동이 나를 더 이상 괴롭히지 않도록 내 마음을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 자비의 마음은 불안한 마음을 부드럽게 녹여줍니다. 다섯 장. 현재에 머무는 평안. 과거를 붙잡지 말고 미래를 염려하지 말라. 현재의 한순간을 충실히 살아라. 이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불안은 미래를, 후회는 과거를 붙잡기 때문에 생깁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있는 시간은 오직 현재뿐입니다. 햇살이 피부에 닿고 바람이 얼굴을 스치는 지금, 그 단순한 순간의 경험에 온전히 머무르면 마음은 자연스레 평온해집니다. 하루 동안 마음이 어지러울 때마다 잠시 멈추고 현재로 돌아오십시오. 걱정이 사라지고 평화가 자리할 것입니다. 여섯 장. 감사의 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은 큰 행복을 부른다. 불안과 걱정은 부족함에 초점을 맞출 때 생기지만 감사하는 마음은 이미 주어진 것을 바라보게 합니다. 숨 쉬고 있는 이 순간, 내 곁에 있는 사람들, 오늘 하루의 햇빛과 따뜻한 한 끼 식사까지 이 모든 것이 기적과 같은 선물임을 기억해 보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은 현재를 충만하게 하고 불안을 밀어내는 가장 단순하지만 강력한 길입니다. 일곱 장. 고요한 마음으로 돌아가기. 마지막으로 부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일깨워 주십니다. 바다는 거센 바람에도 깊은 물결은 흔들리지 않는다. 우리의 마음도 본래는 고요한 바다와 같습니다. 걱정과 불안은 표면에 이는 작은 파도일 뿐 그 아래에는 깊고 고요한 평화가 늘 존재합니다. 명상과 기도로 그 고요한 본성을 다시 느껴보십시오. 숨을 고르게 들이쉬고 내쉬며 스스로에게 속삭입니다. 나는 지금 안전하다. 나는 지금 충분하다. 오늘 부처님의 말씀을 함께 들으며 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불안은 사라지고 걱정은 작아지고 마음은 한결 가벼워졌을 것입니다. 이 지혜는 한 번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순간순간 이 가르침을 떠올릴 때 평화는 점점 더 깊어집니다. 당신의 하루가 부처님의 빛과 자비로 평온하기를 기원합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감사의 마음으로 나지막이 외웁니다. 모든 중생이 평화롭고 행복하기를.